이 그림은 이 부분이 삼륜 구들 벽난로라는 것을 설치해 가지고 밖에서 나무를 떼면은 일반 아궁이와 같은, 함실 아궁이와 같은 그런 어, 형식으로 갖추는데, 그 상판에 그 미장을 한 것이 아니라 이 부분은 노출되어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난로의 그 공기를 빨리 데울 수 있는 어, 난로의 장점을 이용한 것이고, 그러면 이 여기에서 타는 불이 주방의 그 일정면, 그러니까 큰 방을 데울 수 없으니까 주방의 한쪽 면을 직화식으로 어, 방을 데울 수 있는 그런 면적만큼만 이렇게 데우는 것입니다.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설명드릴 수 있는 것은 B, 연기 배출은 어떻게 할 것인가? 이, 이 삼륜 벽난로에서 이렇게 나무를 여가 불을 타면은 이 직화식이 상판은 철판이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빨리 공기가 떠, 떠시게 되고, 그 열기는 주방의 한 면을 구들장을 나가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. 들어가 가지고 정상적인 이, 아이 이 부분이 굴뚝인 것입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굴뚝으로 어, 연기가 굴뚝으로 배출되지만은 어, 이 난로와 주방의 높이 차이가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 굴뚝으로 모든 것이 빠지지 않고 아궁 쪽으로 나오는 그 연기는 어떻게 할 것인가? 그런 것은 그 아래로 다시 이, 이 연기 라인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난로 옆에다가 아궁이 옆에 굴뚝을 만드는 대동연도 고래 형식으로 아궁이 옆에 굴뚝이 서는 그런 형식으로 연통을 세워 가지고 큰 연기는 굴뚝으로 빠지고, 여기서 높이의 그 적음에 따라 역출되는 연기가 내게 되는 그런 연기는 다시 돌아가지고 그 벽난로 앞에 있는 그 연통으로 빠지게 하는 그런 장치를 한 것이다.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.